이제 됐어. 그만해. 그만하긴 뭘 그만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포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시작.
영 점 십사 점 영 게다가 이 단 대포입니다.
아니, 기초 화장만 하면 되지 뭐 색조 화장까지. 나 못 믿어?
오! 엔피씨다.
기다려. 내가 태진 오빠 양쪽 눈 확 돌아가게 만들어줄 테니까. 아, 이러다 진짜 늦겠다. 그만하자. 조용.
오!
공항 패션만 있는 게 아니라고. 공항 메이크업이 어떤 건지 내가 확실히 보여준다. 아, 전화 왔다, 전화. 전화.
우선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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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단 대포입니다.
네, 여보세요?
영 점 십사 점 영 대포입니다.
잡지 보고 전화했어요. 상차림 기자예요. 어, 어, 그러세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딸이 유학 갔다 오 년 만에 귀국하는데 그냥 호텔에서 식사할까 하다가 아무래도 집에서 차려주는 게 더 의미 있겠다 싶어서 연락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저희 실례지만 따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아, 저희는 맞춤형이라서요. 어, 메뉴 선택할 때 따님 나이도 참고하거든요.
서른둘이에요. 아, 육류보단 해산물을 좋아하고요. 호텔 한정식 수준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오늘 도착하니까 내일 어때요?
아, 내일이요? 아, 저, 내일은 좀 안 될 것 같은데. 아, 모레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모레 저녁으로 알고 있을게요.
그럼 그날 오전에 연락할게요.
아, 네. 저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하필이면 하고 많은 이름 중에.
여기 버튼을 설치합니다.
하긴 흔해 빠진 이름이긴 하지.
이렇게 redstone을 다 여기까지만, 아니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쪽은 이렇게 하고
어, 나예요. 뭐? 아버지 깨어나셨다고? 알았어요. 바로 갈게요.
짠.
또 여기도 맨 처음에는 똑같이 합니다.
이게 뭐야? 완전 도깨비잖아.
그 다음
좀 쎄했나? 나 알바 늦겠다.
이렇게 블, 아무 블, 이렇게 블럭을 설치해 주신 다음,
언니 미안. 나 먼저 가. 아니야, 너 그러다가 어떡해? 이뻐, 이뻐. 아, 진짜. 아, 가뜩이나 시간도 없는데.
아 이렇게 해주신 다음
우리 아버지 명질 하나 진짜 길어.
하고
오늘 내일 오늘 내일 들여다 놓으시더니 다시 일반 병실이야.
적당히 해도 이세일 끝에 간신히 살리신 분이야.
이렇게 몇 번 정도를 redstone 중계기에 턴을 해줍니다.
휘경이 정성을 거두시고 일어나시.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합니다.
우리 아버지한테 시집 와가지고 호사랑 도사랑 다 누렸는데 이 정도도 안 하면 사람도 아니지. 절에 가서 시주 몇 번 하고 절 몇 번 했다고 대수야?
이러면 완성입니다. 보여드리죠.
휘경이 좀 봐. 지 엄마 닮아서 얼마나 독한지. 아버지 쓰러지셔서 돌아가시게 생겼다는데도 여태 안 오고 있잖아.
이렇게 됩니다.
서둘러 주무셔.
한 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중으로 도착할 거야.
자, 세진이 몇 시 도착이래?
오후엔 병원에 도착할 거야.
나쁜 기집애. 공항에도 못 나오게 하고. 혹시 노랑머리 남자 하나 달고 오는 거 아니야? 그랬단 봐. 내가 쟤를 어떻게 키웠는데 어떻게 오 년 동안 얼굴 한 번 안 비춰주냐고.
덕분에 엠비에이 마치고잖아. 당신도 원하던 거 아니었나?
그래도 그렇지. 그랬단 봐. 가만 안 둘 거야.
이렇게 됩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